인류 역사의 중심 무대 동아시아. 우리는 흔히 역사를 영웅과 전쟁의 서사로만 기억합니다. 지도 역시 지정학적인 측면과 국경을 구분하는 것만 익숙하지요. 전쟁의 원인을 찾아보면 대부분 자원을 둘러싼 갈등입니다. 물론 명분은 정의나 민주주의 혹은 종교적 성정과 민족주의 등을 앞에 내세우지요. 소련과 미국이 아프가니스탄을 번갈아 침략했던 것도 지정학적 배경입니다. 미국의 분신인 나토 우크라이나 연합군과 러시아 북한 간에 진행 중인 전쟁 역시 다르지 않습니다. 하지만 미국이 세계 최대의 자원부국 중 하나인 베네수엘라를 침공하려는 목적은 지하자원 통제 또는 확보인데요. 세월이 지나면서 모든 진실이 드러났듯이 세계 2위의 원유 매장량 국가인 이라크 침공도 결국은 자원쟁탈전이었습니다. 하지만 20세기 이전의 자원전쟁 양상은 달랐습니다. 태평양 전쟁하면 떠오르는 이미지가 있죠. 1941년 12월 7일에 진주만 공습이나 1945년 8월 6일에 히로시마 원자폭탄 투하 등일 겁니다. 전쟁의 중심 무대는 서태평양 일대였죠. 동태평양과 서태평양을 구분하는 기준은 대체로 날짜 변경선과 거의 같은 경도 180도라는 것은 많이들 아실 겁니다. 그런데 20세기 이전에도 태평양 전쟁이 발발했습니다. 1879년 4월 페루 볼리비아 동맹군과 칠레 사이에 벌어진 갈등인데요. 동태평양을 무대로 벌어진 이 전쟁의 별칭 중 하나가 초석전쟁입니다. 세계에서 가장 건조한 아타카마 사막에서 질산 나트륨 형태의 초석이 대규모로 발견되면서 시작된 비극인데요. 우리에게는 염초로 알려진 초석은 전략물자인 화약 원료이기도 하지만 농업 생산력의 지렛대인 고농도의 천연 질소 비료입니다.